안녕하세요. 전입자 이지연입니다. 오늘 전입 장소는 바로 어린이들을 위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여기 장난감이 되게 많아요. 뭐 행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장난감이 되게 많은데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목동깨비 장난감 도서관입니다.
오, 장난감 도서관이요?
네네. 다른 도서관들처럼 책을 빌려주는 곳이 아니라 저희는 장난감을 빌려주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장난감이 지금 보니까 엄청 많은데 몇 가지 정도 있어요?
저희는 지금 700, 800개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엄청 많네요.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1월 기준 550명 정도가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여기서 어떤 업무를 하면 될까요?
회원분들께 직접 대여 반납 업무 해보시고 반납 들어온 장난감을 소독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여기 총 6개 들어있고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잘 나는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반납 도와드리면 될까요? 네. 6, 7, 8, 9, 개요. 평소에 여기 이용 자주 하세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애기들이 보통 장난감을 빨리 질려 하는데 여기서는 자주 바꿔가면서 빌릴 수 있어가지고 저희한테도 좋고 나라한테도 감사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닦는데 시간도 엄청 걸리겠어요.
맞아요. 또 아이들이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더 깨끗하게 세척을 하려고 하다 보면 시간이 소요되는 것 같아요.
여기 무슨 행사 하나 봐요.
네, 오늘 수리 나눔 행사를 하는데 안 그래도 바쁜데 잘 오셨어요.
아, 그래요? 이게 무슨 행사예요?
저희가 고장난 장난감을 무상으로 수리해주는 수리 행사도 하고요. 어머님들이 생활용품을 기부해주시면 저희 순한 장난감을 교환해드리는 나눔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어떤 물품 가지고 오셨어요?
아, 오늘 집에 김이 많아가지고 <laughs> 김이랑 치약이랑 가지고 왔어요.
<laughs> 네. 아, 기부하시면 좀 뜻깊으시겠어요, 아무래도.
네, 필요한 사람들한테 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또 아이도 좋고 그분한테도 좋고 그럴 것 같아서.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장난감 수리하러 오셨나요? 네, 이거 접수했고 3시까지 찾으러 오시면 되세요. 네. 장난감 수리 좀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씩 다 파헤쳐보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저희도 다 열어가지고 어디가 고장인지 다 확인을 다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라서.
근데 이런 거 하시다 보면은 그래도 계속 이것만 보고 하셔야 하잖아요. 좀 힘드실 것 같은데.
네네네. 아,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좀 목이 제일 많이 아프죠. 이제 아래를 계속 내려다보면서 이제 고쳐야 되니까 <laughs> 고쳐가지고 아이들을 이제 또 가지고 가면서 웃는 모습 보면 참 보기 좋죠.
네, 이거 수리 완료되셨죠? 확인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네. 잘 돼요. 네.
저희 장난감 도서관 오시면 공동 육아방도 같이 이용 가능하시고요. 육아 지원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아종합지원센터 많은 이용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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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뭐 다른 놀이터랑 다른 특징이 있어요?
2022년부터 양천구에서는 테마형 놀이공간을 새롭게 조성하고 있는데요. 1월에 새롭게 개장을 했는데 그 어린 왕자 이야기를 테마로 해가지고 새롭게 재조성했습니다.
아. 여기 평소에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예, 오는 편.
아, 그 전에도 혹시 와보신 적 있으실까요?
전에는 몇 번 왔었는데 좀 낡아서 그런지 조금 위험해 보이기도 했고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놀이기구여서 이용은 많이 못 해봤고요.
어, 네.
이번에 리모델링 하면서 확실히 이게 밝아져서 그런지 찾아오는 분들도 주위에서 더 멀리서도 와서 노는 것 같고 확실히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오. 오늘은 아이들에게 재미있는 놀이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다양한 업무를 해보았는데요. 아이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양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